반갑습니다. 미세스 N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회복력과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느 순간 어, 나는 회복력도 없고 앞으로 성장하지도 못할 것 같다, 이런 두려움에 깊이 빠져 있다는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너무 무기력하다거나 이런 생각들이 오랜 시간 지속이 된다면 어, 우리는 내 애착이 안정되어 있나, 이걸 먼저 살펴보는 게 필요해요. 어, 오카다 다카시가 말하는 애착 기반 접근법, 이거는 이제 불안정한 애착 유형을 안정된 유형으로 변화시키면서 전반적인 내 삶의 방식이 바뀐다는 거, 이걸 말해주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미 상처받은 이런 애착 유형을 앞으로 성장한 이후라도 어떻게 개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존감의 수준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을 겪는 것처럼 애착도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계속 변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르시스트와 에코이스트를 이야기할 때도 제가 이 스펙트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영부터 십까지 이렇게 쭉 스펙트럼이 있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는 사건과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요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도 이제 애착 유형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를 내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질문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어, 불쾌한 일이 이렇게 생겼을 때 내가 그냥 마냥 불쾌하기만 한지, 아니면 그 불쾌함 뒤에 그래도 아, 배울 점이 있긴 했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걸 점검을 해보면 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생각의 방식이 가능하다는 것은 인지하는 방식이 안정형으로 되어 있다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누군가 내 반응을 두고 아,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 라는 말을 듣고 그 말이 아, 그렇지 하고 고지고대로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또는 이제 이 말을 듣고 아, 내가 좀 부정당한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든다거나 자신감이 이렇게 더 추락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다면 그때 바로 알아차려야 되는 거죠. 아, 내 애착이 현재 안정된 상태가 아니구나. 그리고 이때는 이런 조언들은 지금 내 귀에 똑바로 안 들리는 게 지극히 정상이다 라는 것을 알아차려야 돼요. 그들이 하는 조언은 이론적으로는 맞지만 지금의 나에게는 필요한 조언은 아니라는 거죠. 대신 우리는 우리의 애착을 안정시키는데 집중을 해야 되겠죠.
어, 애착 안정을 위해서 첫 번째 실행 방법이 바로 멘탈라이징이에요. 성찰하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어떤 문제가 이제 발생했을 때 현실을 객관적으로 보고 과잉 반응을 보이지 않는 그런 안정적인 태도. 어, 이런 거는 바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능력에서 비롯되는 거거든요. 자신을 돌아보는 능력이란 건 스스로 반성하는 능력이기도 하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짐작하고 이해하는 능력이기도 해요. 말 그대로 현재의 상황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상황을 전체적으로 바라보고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기도 하죠. 어, 이렇게 돌아볼 수 있으려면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서 어, 약간의 이렇게 거리를 둘 줄 알아야 돼요. 동시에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죠. 자신의 내면을 관찰하는 관찰력과 이 공감하는 능력, 이 두 가지가 짝을 이룬 셈인데요. 이 멘탈라이징이 가능하면 매사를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mindfulness인데요. 지금 있는 그대로 이걸 받아들이는 실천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 게 mindfulness인데요. Mindfulness는 원래 음, 요가 명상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수련 기법이었지만 요새는 그냥 일반 심리적 요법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좋다 나쁘다 뭐 이런 별도의 가치 판단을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바로 그게 mindfulness인데 이게 머리로 이해한다고 해서 음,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행동으로 바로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몸으로 익히는 걸 계속 연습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의식적으로 나를 바꾸려고 한다고 해서 이게 된다면 세상에는 문제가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고, 그럼에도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그대로 살 것인가. 우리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 mindfulness 같은 경우는 음, 시작은 먼저 이렇게 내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사건이 이렇게 발생을 하면 내 몸이 반응을 하겠죠. 호흡이 가빠진다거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반응이 나타나겠죠. 이때 아, 내 몸이 반응을 하고 있네 하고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는 먼저 호흡을 조절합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하고 복식호흡을 하면서 이제 호흡을 조절하고, 그리고 몸에 힘을 넣었다 뺐다 하는 일종의 명상수련 기법들을 반복한 다음에 이 사건을 다시 한번 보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이전보다는 훨씬 감정이 좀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이렇게 멘탈라이징이나 마인드풀니스 이 두 가지 모두 사건에서 한 발짝 나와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본다는 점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 이유는 객관적인 시선이야말로 나를 비하하지 않고 상황을 있는 그대로 잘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애착 형성이 제대로 안 된 경우에는 대부분의 이렇게 사고 회로가 음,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사건이 발생이 되면 그 원인이 모두 내가 무능해서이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이상해서이거나 뭐 내 탓 아니면 남 탓, 이렇게 탓을 하게 되는 이 둘 중에 하나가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이 결과값은 내 자존감의 하락이거나 관계가 단절되거나 이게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음, 이 사고 회로를 이렇게 단절시켜야지, 단절시켜야 그 다음 변화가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 사고 회로를 단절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객관적인 시선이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 과정에서 고민을 서로 들어주기도 하고 위로도 해주고 그러면서 안정을 되찾잖아요. 이 과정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어느 순간 이제 일정 기간이 지나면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의지하던 당사자는 애착관계 형성에서 이제 다시 실패를 하는 실패의 경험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 세상에 믿을 사람은 하나도 없구나 라는 인식이 더욱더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일상 관계 속에서 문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발생을 한다면 당연히 삶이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더 일찍 전문가를 만나서 애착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바람직하겠죠. 요즘은 이제 워낙 이렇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것, 방법들도 다양하고 어, 상담사분들도 워낙 이렇게 다양한 범주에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상담가를 찾아가는 것도 큰 일이기도 한데 어, 딱 한 가지 명심해야 될 부분이 아, 무조건 자신 있어요 라든지 단번에 이렇게 단정 짓는 전문가 많은 사람들은 좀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마음의 문제는 굉장히 복잡 다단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이잖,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번 이렇게 상담만으로, 상담만으로 나를 단정 지어버리는 전문가라면 어, 그분들은 내 삶에 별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laughs> 애착에 대한 긴 이야기 끝에 결국은 전문가의 도움이 되고 말았는데 어, 마음에 대한 문제는 종류와 상관없이 정답이 딱 하나예요. 혼자서 해보고 안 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 <laughs> 그냥 모든 마음의 문제에 대한 답의 귀결이 그런 식으로 갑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음의 문제는 굉장히 복잡다단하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될 것을 굳이 우리가 또 이렇게 마음에 대해서, 우리 마음에 대해서 또 돌봐야 되는 이유는 지금 내 상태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인가, 아니면 스스로도 변화가 충분히 가능한가, 이 지점을 잘 알아차리기 위해서죠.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 마음을 좀 더 잘 들여다볼 줄 아는 내가 되기 위한 마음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찾아뵐게요. 당신을 기다립니다.